네, 성공한 사람들의 성공 노하우를 쏙쏙쏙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머니피플 시간이 또 돌아왔네요.
그렇습니다. 아, 예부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요?
네, 그 돈이 많은 사람을 부러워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삶을 배워라.
오.
이런 말이 있어요.
네.
해서 저는 이 코너가 그렇게 기다려집니다.
아, 정말요?
네.
그럼 머니피플에서 어떤 걸 좀 배우셨나요?
아, 이번 주부터 이제 배우면 되지요. <laughs> 네네네. 이번 주에는 아마 도전 정신을 배울 수 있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네.
이번 주에는 머니피플의 주인공은 도전 의식과 집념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주인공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바로 도전 정신이 가득하신 분입니다. 국내 최초로 가전제품의 렌탈 이 제도를 도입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중소기업이지만 대기업과의 경쟁 속에서도 당당하게 살아남은 바로 이 한일월드의 이영재 대표 만나보고 왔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정수기로 시작해 다양한 환경 가전으로 중소기업계의 지각변동을 몰고 온 한 벤처기업이 있습니다. 대기업들의 독식 속에서 살아남으며 최근엔 연매출 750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그 입지를 꼿꼿하게 다지고 있는데요. 그 비결이 대체 무엇인지 머니피플에서 직접 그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일월드 주식회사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영재입니다. 저희 회사는 환경가전 전문 회사로서 렌탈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고 그리고 환경 전문 회사이기도 하지만 렌탈을 전문으로 하는 사업적 규모라 그러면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니지만 저희 직원들이 한 1,400명 정도가 전국에서 고객을 대하고 있고.
그동안 다양한 환경 가전제품들을 개발해온 한일월드. 최근에는 개발에만 2년이 걸린 서클 정수기를 신제품으로 출시했는데요. 특허를 받은 신기술뿐만 아니라 소비자들의 취향에 맞게 서클의 색상을 교체할 수 있는 모드 심어 개념까지 갖춰 더 큰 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저희들이 신제품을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도 끊임없이 그 신제품 개발이라든가 신기술이라든가 또 고객의 니즈에 발맞춰서 나가지 않으면 정말 유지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특히 벤처 기업들은 정말 끊임없는 그런 그 기술 투자, 또 R&D, 또 이런 것이 계속 뒷받침돼야지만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는 회사라고 봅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에 대한 증거인 듯 수많은 표창장들이 벽면을 가득 메우고 있었는데요. 지식경제부로부터 한국 서비스 품질 우수기업에 선정됐을 뿐만 아니라 정수기 업계 중 유일하게 서울시에서 매년 선발하는 하이서울 브랜드에 9년 연속 지정이 됐다고 합니다.
서울시가 서울시 중소기업, 중견기업 중에서 가장 우수하고 가장 품질이 좋은 회사를 선정해서 하이서울 브랜드를 그 인정 브랜드를 준 겁니다. 우리가 선발됐다고 해서 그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니고 매년 그 기준이 있어가지고 매년 또 떨어지기도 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걸 유지하려고 그러면 새로운 그 기술 창출이라든가 해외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노력이 없으면 계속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는 그러한 그 브랜드입니다.
Hanilworld의 PHILEO 정수기는 국내 최초로 실시간 살균이 되는 기술을 도입해 99.9%의 살균력을 보이며 안정성에서도 더욱 높게 평가받고 있는데요. 물이야말로 모든 생명의 근원이라는 기업 정신을 바탕으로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희 힐타는 CNT 힐타라고 해서 탄소 나노 튜브, 국내 최초로 탄소 나노 튜브를 도입했죠. 그 노로바이러스라든가 일반 세균이라든가 뭐 대장균이라든가 이런 세균들을 다 힐타에서 다 잡아줍니다. 저장물이 힐타를 거쳐서 저장통에 있는 그 물들이 공기와 접촉하면서 각종 세균들이 발생하거든요. 이것은 지금까지 100% 잡아준 정수기는 없었습니다. 달팽이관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물이 돌아서 이 접촉 면적을 많게 해서 나오게 하니까 거의 99.9%, 거의 100%에 가까운 세균을 잡아주는 걸 개발하게 됐다. 이것을 정수기에다 도입을 했더니 실시간 살균되는, 국내에서 최초로 실시간 살균되는 정수기를 개발하게 된 거죠.
이뿐 아니라 국내 최초로 가전렌탈 시스템을 도입했던 Hanilworld. IMF로 인해 경제난을 겪었던 1997년 값비싼 정수기를 구입할 엄두를 내지 못하던 소비자들로부터 큰 반향을 일으키며 가전업계를 흔들어 놓기도 했습니다.
처음에 렌탈을 시작할 때쯤 하면 그때는 사람들이 다 미쳤다고 그랬어요. 거의 다 이제 현찰로 판매했던 시대였는데, 앞으로는 빌려 쓰는 시대가 오겠다. 그리고 우리나라에 가장 맞는 렌탈 시스템을 그때 개발한 거죠. 그리고 어느 기간 동안 우리가 적금 넣듯이 돈을 넣고 나면 이것이 내 거가 된다는, 지금은 거의 렌탈 천국이라 할 정도로 포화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 회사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품질이 좋아야 됩니다. 일단 제품 품질 좋아야 되고 팔아놓은 거에 또 서비스 관리가 철두철미하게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품이 착해야 된다. 가격이. 그리고 고객한테 뭔가 차별화된 뭔가 이런 제품을 전달하지 않으면 이런 그 포화 상태 시장에서는 살아남기가 참 쉽지가 않았던 거죠.
이영재 대표가 정수기 사업을 시작했던 이유는 바로 우리가 마시고 있는 물이 얼마만큼 안전할까 하는 의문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모두가 믿고 마실 수 있는 물이 있다면 더 풍요롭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란 생각에서였다는데요. 앞으로는 또 어떠한 목표를 갖고 있는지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저희 회사는 비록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마음으로 똘똘 뭉칠 수만 있다 그러면 진짜 굉장히 강력한 그러한 조직력으로 싸우다 보면 결국은 환경가전의 승리자가 되지 않겠나 싶고요. 또 국내 환경가전 기술이 참 세계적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도 저희 한일월드의 필레오라는 이 브랜드가, 필레오가 사랑이거든요. PHILEO 브랜드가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는 그날까지 저는 소비자들의 건강을 위해서 계속 연구 개발하고 앞서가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환경가전의 전문 회사로서 거듭날 것입니다.
유달리 앞에 국내 최초라는 타이틀이 많이 붙는 한일월드의 제품들, 그만큼 남들이 생각하지 않는 것들을 앞서 생각해내고 또 창조해왔기에 대기업과의 경쟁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 앞으로는 또 어떠한 성장을 하게 될지 기대하겠습니다. 네, 역시 성공한 사람은 그냥 성공하는 법이 없는 것 같아요. 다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대기업과의 경쟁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지금은 연매출 750억을 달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뚝심과 도전 정신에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네, 지금 화면에 나온 저분이 750억.
그렇죠. 저 회사가.
부자시네.
<laughs>
네. 이렇게 사실 그 중소기업이 제품 개발과 투자에 이 힘을 쏟기 쉽지가 않거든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과감하게 투자를 한 모습 정말 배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배워야 될 점이 아닌가 싶은데 이런 점 때문에 소비자의 신뢰를 얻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돈을 쫓아가다 보면은 돈이 도망을 가고 자기의 행복과 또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다 보면 돈은 어느새 따라와 있다. 이 말 좋은 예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신 이 분이.
그렇습니다. 네.
역시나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도전 정신과 뚝심 있게 밀어붙인 이 점이 아니었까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그렇습니다.
저렇게 지금은 성공을 했지만 저런 분도 위기가 있었어요.
네. 아, 맞아요.
예, 외환 위기 때 정말 고비를 맞았는데 그 고비를 생각을 전환을 해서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또한 성공의 노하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비온 뒤에 땅이 더 단단하게 굳어진다고 하잖아요. 이런 시련이 있었기 때문에 더 탄탄한 기업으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